선생님 그럼 80번 같은 걸 잘 못하겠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얘기야. 일단은 반례를 드는 요령을 알아야 돼. 알겠어? 왜냐면 극한의 성질들은 고등학교에서 우리가 다룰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 왜냐면 극한 자체의 개념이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고등학교 때 제시되는 극한의 개념이라는 게 되게 얄팍해. 알았어? 그래서 오히려 어떤 논리적인 어떤 틀보다는 틀린 거를 찾는 반례 찾기가 오히려 극한에서 더 중요한 거야. 오케이? 근데 반례라는 것도 특별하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 이러한 범주 내에서 하면 되는 거야. n 갖다 써봐. 안 돼? n제곱 갖다 써봐. 오케이? 이게 첫 번째 종류. 두 번째 종류는 n분의 1. 왜? 무한대분의 1 그럼 0 되니까. 아니면 n제곱분의 1. 오케이? 필요한 뭐 n세제곱까지인데 거의 선생님 생각에는 반례에서 거의 n세제곱 쓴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선생님. 알겠어? 오케이? 반례 꾸러미가 이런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 반례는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 수열로 따지면 마이너스 1의 n제곱. 지수가 뭐 이게 때에 따라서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이거나 아니면 n 플러스 1이거나 이런 거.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극단적인 반례가 있는데 생각보다 중요한 반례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an이 이렇게 있으면 얘는 1, 0, 1, 0, 1, 0 진동. 알았어? Bn을 만약에 바꾼다고 하면 요게 꼭 그럴 필요 없어요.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래도 돼. 알았어요? 그렇지만 0 놓으면 1, 0, 1, 0, 1, 0, 1. 반례는 이 범주에서 다 끝난다고, 고등학교는. 알았어요? 그러니까 틀린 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반례를 드리는 게 중요하다고, 반례를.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제 보자고. 자, 일단 뭘 기억해야 되냐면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야. 오케이? 얘는 수렴할 수도 있고 수렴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반드시 수렴하는 게 아니고 수렴할 수도 있고 수렴 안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수렴 안 할 수 있나? 그럼 기억을 찾는 거지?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an이라는 것을 무한대로 보냈으니까 an을 이렇게 보는 거지. n제곱으로 봤어 내가. 오케이? 그럼 bn은요 고르는 거야. 그러니까 자, 0이니까는 어떻게 되는 거야? n분의 1 놓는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그럼 an하고 bn을 곱하면 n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무한대 발산인 거지. 그러니까 이 꾸러미 내에서 모든 것들이 거의 대부분 다 해결된다 이거야. 니은. 자, 무한대 나누기 무한대가 1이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그래서 틀렸다 그러고 넘어가도 되는 거고. 알았어? 그 말도 안 되는 경우인데 근데 조금 반례를 줘서 알고 싶어요. 확실하게 확증 주고 싶습니다. 그럼 반례 들어보면 되는 거고. 오케이? 근데 애지간한 성질들은 좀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무한대 나누기 무한대가 어떻게 1 되니? 말이 되냐 이게?
응? 그러니까 틀렸다고 얘기하는 거고, 굳이 그런 반례를 들겠다고 하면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지. 역시 AN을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하나를 n제곱으로 잡아. 왜냐면 BN도 n으로 잡아. 왜냐면 무한대로 잡아야 되니까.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저기 뭐냐면 AN분의 BN이 있으니까 차수 달리 가자. 아예 발산시켜버리는 게 나으니까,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거 하면 아까 0에 수렴하니까 어쨌든 틀린 건 틀린 거야. 아까 그것도. 알겠어? 근데 이렇게 놓으면 AN분의 BN이 되는 거니까 그럼 AN분의 BN이라는 것은 여기가 n이 되니까 어떻게 돼? 무한대가 되는 거지, 지금 이제? 무한대 발산하잖아. 알아듣겠어? 다음 디귿은 그러면 기역도 틀리고 니은도 틀리니까 디귿은 참이어야 돼. 참은 증명해야지. 오케이? 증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렇게 수열이 하나 있으면 이 전체가 5에 수렴하면 이 전체를 하나로 보고 해야 돼. 오케이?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라고 하면 치환이야. 그래서 디귿의 내용은 일반 증명을 해야 돼요. 키고 하는 거 맞냐, 선생님 저거?
네.
그러면 an-bn이라고 하는 것은 cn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럴 때 여기서 얘기하는 게 an이 무한대고 제가 cn이 5라고 얘기하면 쟤하고 쟤는 1이야 이렇게 지금 표현되어 있거든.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그러면 cn 수렴 an은 이제 무한대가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an분의 bn, 아, 요거 좀 얘기 잘못했다. 뭐가 잘못됐냐라고 얘기하면 이게 무한대분의 지금 5가 되는 거지? 그지? 오케이? 예. 그럼 이제 다른 거 말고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가셔야죠. 미안. 조증명은 좀 다른 명이야. 요거 CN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거 다 취소. <laughs> 알겠습니까? 미안해. <laughs> 그럼 AN하고 여기 BN 이렇게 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AN분의 AN-BN으로 정리합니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럼 얘는 5에 수렴하고 얘는 무한대가 되니까 얘는 뭐가 되니? 0이 되겠지? 자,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를 분배 법칙하면 1-an분의 bn이 되고 여기 0에 수렴하잖아. 자, 전체가 0에 수렴해. 얘도 수렴하는 거죠, 어쨌든. 그럼 얘도 수렴할 수밖에 없고 그 수렴값은 이항시킨 이 값이 돼야지. 오케이? 그러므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bn은 1. 뭔 얘기 알겠어? 오케이? 그러니까 틀린 것들은 이런 범주 내에서 반례 드는 거고 반례의 꾸러미를 가르쳐줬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크게 벗어나는 반례는 없는 거야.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고등학교 극한이 워낙 약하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